최근 지방 부동산 시장에서 청주 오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경부선과 호남선이 만나는 분기점 입지를 갖춘 KTX와 SRT가 지나는 오송역과 더불어 오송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의 연내 착공이 가시화되고 있어서인데요. 오송 역세권 개발 사업은 흥덕구 오송읍 일원 70만 6천여 제곱미터에 총 사업비 2,337억 원이 투입되어 2023년 말까지 공동주택과 유통상업시설, 호텔, 영화관, 컨벤션센터 등 주요 인프라를 갖춘 지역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에 오송 바이오폴리스 지구 조성과 청주 전시관 건립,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구축 등 굵직한 호재들이 잇따르면서 충청 지역은 물론 전국구 유망 지역으로 가치를 높여가는 모양새입니다.
교통의 허브 지역인 오송역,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복선전철, 서울 세종 간 고속국도지선, 오송 컨벤션센터, 다목적 체육관 등이 예정되어 있으며 기존 산업단지뿐만 아니라 국가생명과학단지 바이오폴리스 지구 등 주변 개발 호재에 따른 기대 심리가 큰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개발 호재를 품은 오송 바이오폴리스 지구의 첫 민간 분양 아파트가 분양에 나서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총 2,400여 세대가 분양에 나서는 이 아파트는 추후 2차, 3차에 걸쳐 추가 분양이 이루어지면 총 5,800여 세대의 단일 브랜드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최근 치솟은 주택가격과 실생활 등을 고려해 시세 차익보다는 실질적 주거 편의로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중소형 상품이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전세대 공급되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지역 내 랜드마크 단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특별한 조경 설계와 커뮤니티 시설 등으로 실수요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역세권, 생활 인프라 등 실수요자들의 이목을 끄는 요건과 교통호재, 개발호재 등 수혜 요건까지 갖춘 청주 오송. 5,800여 세대 단일 브랜드타운의 첫 퍼즐로 분양에 나선 이 단지의 분양 성적이 오송에 대한 바로미터로 평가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